반갑습니다. 어제 100분, 오늘 50분. 수월하겠는데요. <laughs> 해볼까요? 네, 시작하시죠.
지금 어차피 아직 시작.
사랑은 이토록 내 맘 깊이 들어와서 나를 모두 바뀌나도 널 사랑해. 길을 잃은 내 마음이 정처 없이
안
밤을 새워 너의 눈물을 닦아줄게. Oh, I found you. 빠진다 해도 지금 내 앞에 너를 사랑해. 간절히 원하고 원망했었던 한 명씩 모자란 나의 최선에 저 멀리 가버린 채 난 나를 탓하고 미워하면서 울던 나에게 I found you, only you. 말로 시작해볼까? 어떻게 내 마음을 잡을까?
이해할 수 있니? 우린 어떤 다른 길이 있었을까? 길을 걷다 들려오는 작은 해도 지금 내 앞에 너를
해봐.
세상에 뭔가 잘못된 듯 모든 게 달라.
잠깐만 쉬었다가 할게요.
지나버린 날들이 꿈을 꾼 것만 같아.
바로 나와서 되게 전자기기 두 개.
작은 나의 최선에
그래, 그건 좀 그래. 그건 좀 부끄럽다. 안 했어요?
와서 나를 모두 바꿔버리고 스며든 너로 가득한 세상은 뭔가 잘못된 듯 모든 게 달라져 버렸어. 설명할 수 없는 날들 너를 만난 후 나의 세상은
아, 지겨워.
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네. 어제보다 더, 아니 어제는 100명에서 3시간 반이었고 오늘은 50명에서 2시간이 넘었으니까. 그렇죠. 오늘도 5개 뽑는 거죠? 아, 3개? 오케이. 어제랑 똑같이 무심하게 뽑겠습니다. 뽑았어요. 부르겠습니다. 18번, 36번, 44번. 18번, 36번, 44번. 이렇게 저의 폴라로이드 귀한 사진이 여러분 두 손에 <laughs> 가게 됐습니다. 내가 또 뽑아야 되니? 아, 됐어, 됐어. 다 받으셨어요? Thank you. 다 받으신 거죠? 네. 제가 이후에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네. 올해 얘기는 못할 것 같고, 사실 원래 7시에 나가야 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이미 늦어져가지고. 뭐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하고 싶은 이야기? 야, 너 근데 그때도 완전 질문 많이 하지 않았니? 그지? 맞지? 그거 나도 몰라. 난 다음 주로 알고 있어. 일주 29일? 29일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네. 예? 11월 다이어리요? 아, 계속 계속 이제 뭐 추가가 되는데 11월에 이제 개인적으로 축가 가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뭐 11월 달에 너무 많이 하네요. 예. 뭐 아는 사람도 얼마 없는데 뭐 계속 지금 생겨가지고, 예. 주말 반납해야 되는 상황이라 저 어제도 축가하고 온 거거든요. 예. 뭐 계속 지금 야 질문하라는데 손하트가 웬 말이에요 지금. 하, 됐어요? 뭐 그거요? 그러게요. 언제 원래는 이번 콘서트가 에서 하게 될 예정이었겠죠, 원래대로라면. 근데 공연을 부득이하게 못하게 돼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저도 하고 싶긴 합니다. 재회? 재회? 그땐 나를 절대 이해할 수 없었고 그땐 난 내 감정에 취해 온통 널 원망했고 그땐 그때 우린 어떤 다른 길이 있었을까? 뭐 이 정도. 이런 거. 아, 뭔가 되게 멋지게 해주고 싶은데, 예, 아무튼 뭐 그렇고. 뭐
혹시 오빠가 생각했던 타이틀곡은 뭐였어요?
제외. 제외였는데 뭔가 다수의 의견에 따라야 되는 회사의 소속사 입장이기 때문에 내가 내 개인 회사였으면 내 맘대로 했을 텐데 뭐 그렇지도 않으니까 뭐 이해관계가 유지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요. 또 뭐 질문 있어요? 아까 같은 질문. 나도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방송에서 할 일은 없지 않을까? 뭐 짧게 짧게 나갈 수는 있겠지만 그때 꼰대이 때처럼 글쎄 완곡으로 나갈 일은 없지 않을까요? 아, 못 받았어요. 해야 돼요. 12월 달에 해볼게요. 되려나? 해본다고 해서 되는 일인가 그게? <laughs> 하긴 해야죠. 맞아요. 해야 돼요.
독감도 빨리 맞아요.
맞아요. 독감 주사도 맞아야 돼요. 10월 말까지 스케줄이 아주 꽉 차 있어서 그 이후에, 예, 이후에 해보겠습니다. 11월, 12월은 예, 좀 쉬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는. 예. 해도 해도 너무 달려가지고.
오늘도 귀여우니까 귀밑을
나를 왜 그렇게 만드니? 부끄럽게. <laughs> 바지만 내 거. 이거 그때 탐욕의 장바구니. 에서 예.
앞에 나와서 전신 해주시면 안 돼요?
어?
앞에 나와서 전신.
아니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거 그냥 뭐 입고 나왔더라? 오늘 후드에다가 입고 나왔는데 줄무늬 뭐 이러고 왔어요. 신발 그냥 운동화 신기 좀 그래가지고 그렇습니다. 뭐 질문 있으세요? 또?
멋진 포즈 해주세요.
아,
귀여운 거. 귀밑을 해주세요.
귀미첼이 뭐야?
어제 알려드렸잖아요.
어?
어제 이거. 이거.
아, 야, 그거 하지 마라, 야.
아!
아니야. 지금 너무 많이 했다, 뭔가를. 그지? 또 뭐 있으세요? 질문. 너 뭐야?
뮤지컬 계획 있어요?
뮤지컬 계획 아직 없어요. 내년에 지금 고민 중. 고민 중. 하던 거나 잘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고정으로 돼 있는 게 썰풀리랑 다시 갈지도는 고정인 거고, 라디오 있고, 또 뭐 있지? 아, 월간 더 스테이지 없어졌고. 네, 그래서 여유가 좀 있어요. 이제서야 여유가 좀 있어서 음악 해야죠, 이제.
오빠 춤 영상 삭제해 주신 적은 없어요?
올라갔잖아.
스토리 말고 게시물로
아, 스토리도 꽤나 큰 용기가 필요했어. 게시물로 올리기에는 그 댓글들을 볼 자신이 없어요.
그거 첫날이라고 올라왔던데 둘째 날, 셋째 날 영상은 없어요.
다 있지. 영상 다 있어요.
오늘 올려주세요.
있는데 그냥 거기서 거기여가지고 다 연습실에서 한 거여가지고.
우리가 봤을 땐 그게 그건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알았어요. 지금 이미 올리기엔 한 발 늦었죠. 나도 이렇게 늦은 올리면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걸로 만족하시면 될 것 같고 나중에 뭐 모르겠어요. 하게 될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할까요 오늘?
단체 사진 강아지 한 번만 해주세요.
응? 예. 예, 부를 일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향기만 할 것 같아요. 단체 사진? 그럽시다. 사진 찍읍시다. 아, 여기 내 자리야? <laughs> 비워둔 거예요? 아, 그래? 네, 저는 이제 스케줄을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시고 집에 조심히 돌아가시고 지방이신 분들은 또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고생하셨어요. 진짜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봐요.
감사합니다.